의사가 말하는 겨울철 혈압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6가지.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6위. 아침에 갑자기 차가운 바깥으로 나가기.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관을 순간 수축시켜 혈압을 20 내지 30까지 올립니다. 외출 전 반드시 실내에서 2, 3분 몸을 천천히 데워야 합니다. 5위. 아침 공복에 뜨거운 샤워하기. 혈관이 확장되었다가 수축되며 혈압이 요동칩니다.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 온도를 서서히 올리는 게 안전합니다. 4위. 겨울철 물 섭취 부족. 추우면 목마름을 잘 못 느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이 상승합니다. 하루 4 내지 6컵은 겨울 기본 수분량입니다. 3위. 뜨거운 국물 짠 음식 과다. 국물 하나에 나트륨 하루치 가까이 들어있는 경우 많습니다. 짠 음식은 혈관벽에 부하를 걸어 겨울철 혈압 상승을 가속합니다. 2위. 실내 난방 과하게 틀어놓기. 너무 덥고 건조하면 혈관이 확장 수축을 반복해 혈압을 흔듭니다. 실내는 20 내지 22도 정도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1위. 과음 후 자는 것. 알코올은 혈압을 급격히 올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반대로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겨울에는 이 변동폭이 커져 심장에 더 큰 부담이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